안녕하세요. 도리도리 맛도리입니다. 예르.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Find the Brainrot, 세상의 모든 brainrot을 찾는 게임입니다. 여기에는 무려 246마리의 brainrot이 있다고 합니다. 너무 많죠? <laughs> 과연 오늘 저는 몇 마리나 찾을 수 있을까요? 뭐라고요? 여러분도 같이 찾아주신다고요? 그럼 화이팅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까지 부탁해요. 바로 가자! 일단 여기 맵을 둘러보면은 굉장히 정신없거든요? 뭐야? 여기 레인에서도 그냥 나오네? 하늘에도 막 날아다니고. 야, 저거 뭐야? 우주까지 가야 되나 본데요? 일단 찾아보자. 여기 서 있으면은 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얻으니까 사라져. 이게 뭐야? 보네카 엠발라부 악어같이 <laughs> 생겼는데요? 오! 전설! 뭐야? 피피 감자. 오케이. 아울로틀도 나오고. 트로피 트로피. 아, 뭐야? 여기 서 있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피자니니 유비니니 버발로리 롤리롤리. 피피 아보카도. 오케이. 전설 등급도 나오고. 침팬치니 바나니니. 오케이. 그 다음에 아, 뭐야? 저 엄청 많이 찾은 것 같은데 아직 10마리 찾았거든요? 어? 브레인롯 오딘딘딘둔. 뭐야? 포크레인 하마. 브루토 자루토? 오케이. 부엉이까지 찾았고. 뭐야? 더 이상 레일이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아, 이제는 내가 찾아야 되나 보네. 오, 나와 나와 나와. 하나 더 나와. 오케이. 오, 뭐야? 또 나와 또 나와. 여러분, 저는 벌써 15마리나 모았습니다. 좋았어. 오, 뭐야? 갑자기 2개 찾았고. 시그마 여자, 시그마 걸이네. 팀치즈까지. 시그마 보이까지 발견. 오, 괜찮은데요? 다음은 이쪽. 뭐야? 바닥에서 뭐 나왔어. 지금 여기 바닥에 있는 것 같거든요? 어디 갔지? 어? 안 나오네. 이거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나 보네. 오케이. 일단 얘는 나중에 잡아보도록 하고. 이게 뭐야? 고릴라. 고릴라. 워터멜로니 고릴로니. 오, 뭐야? 신화 등급까지 발견. 이거 뭔가 이런데 함정이 있거든요? 어, 뭐야? 타코를 클릭했더니 타코방에. 아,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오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타코 행운의 블록. 오! 타코 lucky block 뭐야? 오케이! 브레인롯 갓등급 0.5%. 오토바이가 나와야 되네. 이거 계속 돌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0.5%. 뭐야? 악어 타코. 퀘사디아. 아, 퀘사디아네 얘는. 헛! 오케이! 얘까지 얻어주고 브레인롯 갓등급. 어? 여러분, 여기 뭔가 다른 걸 발견했습니까? 저는 보이거든요? 이거 뭐야? 하늘에 타코 클릭하는 거. 오케이! 역시! 어? 드디어 첫 번째 비밀 등급을 찾았습니다. 여기 인덱스 가보면은 어? 첫 번째 비밀 등급. 다음은 여기 점프맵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어차! 하자! 저기 누구야? 누구 있다. 오, 이거 뭐야? 클릭된다. 일단 넘어가. 오케이! 비밀! 타코리타 자전거. 어? 여기 벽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 여기 보이죠? 야, 역시 들어갈 수 있네. 오케이. 야, 뭐야? 저것도 비밀 등급이다. 오케이. 라타코스 콤비네이션. 그리고 반대로 돌아. 아! <laughs> 야, 반대로 돌아가야 되는데 못 돌아갔네. 여기 코코팡토 엘레팡토. 그 다음에 트릴리베로 트릴리치나. 쉽게 찾는데요? 너 뭐야? 수학시험. 오케이. 3 더하기 9는 12. 4 빼기 3은 1. 6, 7에 42. 오! 비밀! 비밀 등급 하나 더 얻었습니다. 너무 쉬운데요, 문제가? 이것도 뭐야? 오! 뭐야? 사망한 발레리나. 사망한 발레리나요? <laughs> 야, 이름이 좀 이상한데? 저기 맵이 작았는데 246마리면은 엄청 꼼꼼하게 숨어있는 거거든요? 오, 뭐야? 트랄랄레로. 아! 사망한 트랄랄레로. 비밀 등급? 여기 하늘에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35마리 찾았거든요? 35마리에서 과연. 오, 뭐야! 마테오다, 마테오. 마테오까지 발견. 사망한 마테오. 오케이. 무슨 소린데? 오! 여러분 보셨나요? 저기 우주로 가는 게 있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본본비니 구진이 획득. 일단 기지를 다 안 봤으니까 찾아볼게요. 뿌르르 뿌르르 파타핌. 아, 좀 이상하게 <laughs> 생겼어. 뭐야? 오케이. 카멜레온도 있네. 생쥐도 찾아주고 피피코니. 귀엽다, 귀엽다. 오, 하마 선인장. 일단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부터 다 찾아볼게요. 여기 위에 걸려있구만. 이거 뭐야? 땅땅땅. 브레인롯 갓등급. 땅땅땅 뭐야? 어, 여기도 있다. 낙타 자동차 신화등급. 여기에는 피피키위. 벌써 46마리.
판다치니 바나니니. 근데 도대체 200마리가 어디 있다는 거지? 방금 뭐가 내려왔어. 오? 제가 지금 여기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기다려보자. 아, 저기로 날아가네. 뭐야, 어디 가는 건데? 그리고 주유소가 재충전됐다는 거 보니까 여기 로켓이 다시 발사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 여기, 뭐야, 여기 숨어있다. 오케이! 브레인롯 갓등급. 오, 오케이. 여기도 찾았고. 숨겨진 게 많네. 찾는 재미가 있는데요? 돌려 돌려. 오케이. 돌려보자. 오케이, 안 나왔고. 아, 뭐야, 같은 것만 계속 나오네. 탈락! 그러면 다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눈에 보이는 애들부터. 오, 강탈자 아울로틀. 이걸로 갈 수 있어. 어, 여기 강아지. 아, 뭐야. 아, 아기 크로스티니. 얘를 먼저 찾았거든요. 여기 들어가자. 뭐야? 지니 램프 같은 거네. 클릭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커커사우르. 여기도 뭔가 있을 거야. 아, 없네? <laughs> 돌아갑니다. 오케이. 야, 벌써 많이 찾았어. 몇 개야? 57마리. 저거 먹고 가자. 냉장고도 먹어주고. 프리고 카멜로. 오, 여기 있다. 아, 이거네. 기름통. 어, 갱스터 프테라. 이거 기름통으로 우주 가는 것 같거든요. 우주 한번 가보자. 시그마 펭귄도 찾았고. 오, 드디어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거북이. 이런 것도 있나요? 요새 브레인롯 훔치기를 안 했더니 다양한 게 많이 나왔네. 넘어가, 넘어가. 뭐가 있겠지? 오케이. 아, 점프맵까지? 오케이. 이야! <laughs> 해결 떨어지다니! 일단 저기 있는 거 두 개는 좀 이따가 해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친구 2명. 오! 열렸어! 오케이! 비밀 등급 획득. 아, 뭐야! 이 벽에 많이 붙어있네. 이거 뭐예요? 벌 같은 게 있는데? 아, 연료를 받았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달팽이 획득. 연료 충전. 아! 이거 연료를 다 넣어야 갈 수 있네. 여기 밑에, 밑에. 이쪽에 넘어가서 뒤쪽에 있는 것까지. 야르! 으아! <laughs> 뭐야, 떨어졌어! 안 되겠습니다. 조금 더 빨리 찾기 위해 매직 카페트 하나만 살게요. 오케이, 매직 카펫 구매. 지금 68마리 갑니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눈사람 뭔데? 아, 눈사람. 오케이. 하늘에 있는 친구들. 오케이.
뭐야, 여기도 있어. 이거 도대체 어떻게 먹는 건데? 이거 아이템 없으면 어떻게 먹죠? 하늘에 있는 거? 본본비니 구진이까지, 아니 폭격 크로코딜로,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까지 먹어주고. 여기 뭐야? 불이 있거든요? 아, 불 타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이거 타고 계속 먹어주도록 할게요. 어? 여기는 그냥 먹어도 되겠다. 여기 있는 거 하나씩 함정 피하고. 아, 뭐, 아, 오. <laughs> 야, 덫에 걸렸어. 일단 쉬운 거부터 다 찾아줄게요. 어려운 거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오케이. 아보카디니 안티피니. 오, 뭐야? 아, 뭐야? 아, 사람이었네. 일본인이네. 아, 이거 뭐였지? 어? 얘의 이름은? 얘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누가 한글로 쳤네. 당연히 한글이 아니라 영어로 쳐야겠죠? 오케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브레인롯 갓등급 획득. 뭐야, 내가 열었더니 자기가 먹네? 그 다음에 여기 스바니나 봄폭격. 뭐야, 여기 밑에 봤어 뭐. 어, 여기도 숨어있네. 오케이. 그 다음에 올라가서 얘도 먹고. 여기 문 열렸어. 어? 문 열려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찾고 다 찾고. 코끼리 냉장고. 아, 코끼리 냉장고도 있었어. 일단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먹어주고. 이제 기본은 거의 다 먹은 것 같다. 기지 다 돌아본 것 같죠? 여기 안 갔다. 얘도 먹어주고. 오르카. 아, 이거 뭐야 비밀번호? 4555. 뭐야? 54444. 이거 나중에 힌트를 찾아서 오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점프할 수 있다. 오케이. 일단 여기 있는 거 먹어. 아, <laughs> 야, 이걸 놓치다니. 아, 여기 있는 거 생지고 그 다음에 점프를 해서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올라가 보자. 이쪽에서 이걸 밟고 저기로 가면 되는구나. 여기로 갔다가 다음 어딘데? 아, 저쪽 저쪽. 간다! 떨어질 것 같아. 오케이. <laughs> 멈추고. 어, 여기도 있어. 여기 지금 걸려있거든요. 블랙홀 고트 같다. 오케이. 아, 다른 친구네. 물소를 찾았거든요. 횡성한우 3마리 아기들 먹어주고. 이 정도 점프맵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거 하나 먹고.
보아티토. 아, 이름이 다 특이하네. 여기는 점프맵으로 가줍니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야, 이 점프맵 안 되는데요? 뭐야? 아, 왜 이렇게 멀어? 이거 안 되네. 그러면 그냥 먹도록 할게요. 마테오 먹어주고, 여기 원숭이 흠흠흠. 그 다음에 저기도 비밀 등급 있겠네. 근데 이렇게 이거 되는 거 맞아? 오케이, 된다. 여기서 끝에 띄워주고, 오케이. 아, 여기는 할 수 있겠다. 오케이, 하나 통과해주고 여기서 다시 간다. 핫! 여기 나무 끝에 있거든요. 갈 수 있는 거 맞아? 너 뭔데? 이야, 안 돼! <laughs> 포기, 포기, 포기. 여기 뒤에 보면은 라사우르 콤비네이션. 오케이. 여기는 로스 마테오스. 야, 아까 없었는데? 오케이, 비밀 등급 하나 더 획득. 뭔가 다른 걸 풀면은 생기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바나나 상어도 먹고. 오케이, 다 찾았습니다. 잠깐만. 아, 이런 곳에도 숨겨있네. 저기 떠있는 애들도 있거든요. 저기 뭐야? 오케이. 쟤들은 뭐죠? 가보자. 야, 이걸 어떻게 먹어? <laughs> 이거 어떻게 먹는데 이거? 비밀 등급은 진짜 먹기 힘들게 돼 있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고? 가라만 마둥둥 얻어주고. 어? 벌써 100마리 달성했습니다. 쉽죠? 어? 얘들은 뭐죠? 울고 있거든요? 뭐야? 야, 너네 무슨 일이야? 내가 도와줄게. 무슨 일이 있었지? 오, 어떤 사람이 가라멘 마둥둥을 훔쳐갔대요. 아, 할머니의 가라멘 마둥둥 내가 찾아왔는데? 나 저기서 먹고 왔는데? 뭐야? 이번에는 맞추기. 아! 오케이. 이거 이렇게 확인하고 가면 되지. 가운데 초록색. 저기 끝에도 뭐가 있는 것 같거든요. 가보자. 점프맵으로 가줍니다. 이 정도는 쉽죠? 으악! 뭐야, 없어졌어! 아, 시간이 다 되면 없어지나 보다. 와, 진짜 어려운데요? 여기 뭐야? 뭐가 있다. 어? 시험지 같은 게 있다. 어? 짭짭짭 사후르. 오케이, 찾았습니다. 아, 이렇게 다 숨겨져 있구나. 오, 뭐야? 올라갈 수 있어. 오! 짭짭짭 사후르 삼형제. 여러분, 벌써 103개를 찾았습니다. 야, 비밀 등급 이렇게 많이 남아있다고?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이거 기지 좀 볼까요? 기지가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일단 나중에 여기 3분 뒤에 열린다니까 이거 한번 들어가 보자. 이번 제대로 가본다.
뭐야? 저기 밑에 뭐가 있는데? 난 어디로 가는데? 으악! 안 나요! 이거 먹으러 가자. 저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로스카르커스 의자 3마리. 뭐야? 에? 로스 콤비네이션 이거 어디로 오는 건데? 아, 여기로 이걸 타고 오는 거네. 한번 해볼까? 이거 너무 고수맵인데요? 일단 여기 문어 있다. 문어. 문어 brainrot 먹어주고. 아, 여기로 내려가는 거구나. 여기로 내려가지고, 이쪽으로 점프맵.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점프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 점프맵도 안 되네. 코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먹어주고. 여기도 돌리는 거 있어. 야, 뭐야? 이게 나온다고? 어? 블랙홀 고트 얻고 싶다. 라그란데. 오케이. 이거 돌리면 계속 나오죠? 행운 10배. 아, 로벅스네. 나와라 67. 오케이. 블랙홀 고트. 이게 뭐야? 아, 여기로 연결되어 있는 비밀기지였구나. 오케이, 여기도 누구 있다. 이것도 먹어주고. 셰프 카다브라. 클릭해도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일단 여기 내려가는 거네. 이렇게 내려가서 이거 먹고. 아, 이걸 잡아야 되는 거야. 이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아, 이렇게 해서 점프맵을 해가지고 넘어가는 거네, 이렇게. 너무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여기도 하나하나가 멀어가지고 안다, 안다, 안다. 여기는 완전 고수맵입니다. 오케이. 여기죠? 갑니다. 오케이. 아, 이렇게 먹는 거네. 너무 어려운데요? 바깥에. 아, 귀여운 애들. 사우루 3마리도 먹어주고. 오, 여기 뒤에도 숨어 있었네. 트랄랄레돈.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걸 못한다고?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성공. 에스프레소. 야, 얼굴이 왜 이래? 아, <laughs> 이걸 또 떨어졌어. 오케이. 일단 여기에 넘어오면은 이걸 또 돌릴 수 있거든요. 오케이. 이거 되는 동안 저기 한번 갔다 올게요. 충전하는 동안. 어떻게 가는데? 점프를. 아, 끝에서, 완전 끝에서 점프하면 되네. 오케이. 충전 완료. 오케이. 54%. 야, 드디어 120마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 비밀기지 있어. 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네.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삽. 삽 친구는 여기 있고. 여기도 있다. 오케이. 비밀 등급이 좀 찾기가 많이 힘드네. 저기 개집 안에도 있어.
오케이. 비밀 등급 획득. 잠깐만. 저게 뭐지? 여기 뭐가 있거든요? 클릭하는 게 있었어. 아! 아, 뭐야. 이렇게 들어와서 찾아야 돼. 스파게티 변기 있다. 오케이. 바로 비밀 등급. 야, 여기는 다 비밀만 나오네. 애석시. 오케이. 팟 핫스팟. 마지막 행운의 사나이. 안 나옵니다. 오, <laughs> 쟤 먹어야 돼. 야, 잡으러 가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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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코뿔소 헬기 찾았습니다. 그리고 우주에 가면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어, 뭐야? 여기도 있었네. 아, 여기도 돌리는 게 있었네. Lucky block. 오케이. 130마리까지. 오케이. Lucky block까지. 그러면은 이거 기다리는 동안 저기다가 기름을 좀 채우도록 할게요. 오, 여기도 있었다. 오케이. 아보카도 고릴라. 오, 뭐 날아다니는 거 있어. 저거 먹어야 돼. 누군데? 이거 엄청 빠르다. 우와, 왜 이렇게 빨라? 야, 왜 이렇게 빨라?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얘는 진짜 빠르거든요? 와, 먹을 수 있었는데. 한 자리를 자꾸 기다려야겠다. 와, 여기로 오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으면 되거든요. 기다려보자. 여기로 와라. 그렇지. 오케이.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찾아주고, 천장에 있는 것도 찾아주고. 어, 저기도 있었네. 아, 너무 많이 숨겨져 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아까 점프맵을 하면은 의자, 비밀 등급, 비밀 등급. 오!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아, 뭐야, 이쪽에도 있어. 그러면 138마리 마지막으로 여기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뭐야, 약간 던전같이 생겼거든요? 여기 많이 줄 것 같아. 오! 시작한다. 이거 하나 먹고 갑니다. 뭐야? 뭐야, 얘 죽었어. 뭐지 이게? Red light, green light. 오케이. 갑니다. 욕심 부리지 마. 멈춰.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오케이, 갑니다. 멈춰. 미리 멈춰. 야, 살 떨린다, 그죠? 오, 사라졌어. 멈춰. 많이 가다가 바로 잡히는 것 같거든요. 아무 소리도 안 나와. 멈춰. 마지막에 실패했다. 역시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그렇다, 이걸 끼고 달려! 오케이! 아, 양탄자 달려! 한 방에 성공! 오케이. 여기도 점프맵이네. 저쪽에도 한 마리 있고. 아, 뭐야, 죽으면 안 될 것 같아. 죽으면은 바깥으로 가니까 점프맵을 그냥 해볼게요. 오케이, 여기로 오는 거네. 이렇게 점프맵을 해서 오면은 이쪽에 뭐야? 오, 또 미로가 있어.
가면 안 될 것 같죠? 가도 되나? 아, 뭐야? 오케이, 비밀 등급 보스를 받았고요. 이쪽은 또 뭐가 있지? 뭐야? 우와, 뭔데 이거? 이것도 이걸 이용해서 한 번에 가겠습니다. 지금이다! 지금이! 아이, 야, 두 번 죽었어. 아, 위로 그냥 지나가면 안 되는 거네. 아. <laughs> 일단 여기 발사 예정이니까 여기 가보자. 오케이, 탔다. 탄 거 맞죠? 이야, 간다 우주로. 이야, 진짜 우주 가는데요? 멀어진다. 오케이, 우주 도착. 이쪽에는 뭐가 있나요? 우와, 외계인 brainrot 갓등급이네? 물 외계인. 여기도 들어가는 곳이 있고 들어가 보자. 오케이, 이거 뭐야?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1? 오, 야, 우주도 멋있는데요? 퀴즈 풀어야 되는 거네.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안 돼. 포기. 바로 포기. 빠른 포기하고 바깥을 좀 살펴볼게요. 야, 저기 지구 있다. <laughs> 여러분, brainrot 찾으러 우주까지 왔습니다. 아, 뭐야? 여기는 전부 다 저 퀴즈로 풀어야 되나봐요. 야, 밑에 뭐가 있었다. 탈출 벙커? 아, 뭐야? 아, 다시, 다시, 다시. 핵. 아, 이거 풀어야 되는 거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저는 143마리나 찾았습니다. 여기 인덱스를 한번 보면은 일반은 거의 다 찾았네. 에픽도 거의 다 찾았고, 어? 에픽까지 다 찾았다. 전설은 3마리, 4마리 없고, 오, 신화도 못 찾은 거 많아. 브레인롯 갓등급. 갓등급도 많고요. 그 다음에 비밀 등급. 와, 이렇게 많아 비밀이. 우와, 뭐 계속 있네. 오케이. 그럼 친구들도 여기 와서 모든 brainrot을 한번 찾아보세요. 어려울걸요? 그럼 야르! 저는 지구로 돌아갑니다.